나는 예수님이 좋아요. 친구들 안녕하세요. 네, 오늘도 하나님 앞에서 말씀 묵상하기 위해서 이곳에 앉은 우리 친구들을 환영합니다. 자, 예수님이 좋은 친구 소리 질러. 예! 좋아요. 예수님이 좋은 친구들은요, 하나님 말씀도 사랑해요. 이 시간 하나님 앞에서 큐티 하기 위해서 만났으니까요. 기도하고 시작하도록 할게요. 두 손 모으고 눈 감고. 사랑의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 말씀 듣기를 원합니다. 우리 모든 친구들 귀를 쫑긋 세우고 눈을 크게 뜨고 하나님 말씀 잘 듣고 또 실천할 수 있게 도와주세요. 매일매일 믿음이 쑥쑥 자라가도록 축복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잘했어요. 자, 오늘은 어디 말씀일까요? 네, 오늘은 1월 11일, 111이네요. 11일 월요일 말씀. 와우, 여기 보니까요. 말씀이 어디예요? 요한 3서 1장 1절에서 5절 말씀이에요. 요한 3서, 우리 신약의 요한 3서 말씀인데 우리는 지금 예조라는, 예조 우리 친구들 알죠? 예수님이 좋아요. 예조 말씀 큐티집을 통해서 하고 있기 때문에 월요일마다 하니까 우리가 지금 지난번에 한 거랑 성경 말씀 뚝 떨어져 있는 것 같지만 매일매일 하나님 앞에서 큐티한다 생각하고 같이 있으면 좋겠어요. 자, 그러면 이 시간 예조 요한 3서. 요한 3서는 누가 썼을까요? 요한 3서는 요한이 썼어요. 3서 하는 거 보니까 1서, 2서, 3서 그런 거 맞아요. 요한 1서, 2서가 끝나고 요한 3서, 요한이 쓴 요한 3서 말씀 한번 오늘 묵상해 볼게요. 바로 요한이 썼어요. 자, 가볼까요? 자, 제목이 뭐예요? 네, 힘껏 축복해 주고 싶은 가이오. 누가 축복해 주고 싶을까요? 맞아요. 요한이 썼으니까 요한이 가이오라는 사람을 축복해 주고 싶대요. 어떤 내용인지 한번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볼까요? 자, 맨 첫 번째 읽기. 자, 들어갑니다. 시작. 장로인 나는 사랑하는 가이오에게 편지를 씁니다. 나는 진리 안에서 그대를 사랑합니다. 사랑하는 가이오, 나는 그대의 영혼이 잘됨같이 그대의 모든 일이 잘되고 강건하기를 빕니다. 형제들이 내게 와서 그대가 진리 안에서 행한다고 하며 그대의 진실함에 대해 소식을 전해줄 때 나는 무척 기뻤습니다.
나는 내 자녀들이 진리 안에서 행한다는 소식을 듣는 것보다 더 큰 기쁨이 없습니다. 사랑하는 가이오, 그대는 형제들을 섬기는 일, 특히 나그네를 대접하는 일을 무엇이든 신실하게 행하고 있습니다. 아멘. 자, 우리 친구들, 요한이 가이오에게 축복해주고 싶은데 가이오를 부를 때 뭐라고 불렀어요? 사랑하는 가이오, 와우. 자, 왜 이렇게 불렀는지 한 번 더 읽으면서 생각해 보도록 해요. 자, 갑니다. 시작. 장로인 나는 사랑하는 가이오에게 편지를 씁니다. 나는 진리 안에서 그대를 사랑합니다. 사랑하는 가이오, 나는 그대의 영혼이 잘됨 같이 그대의 모든 일이 잘되고 강건하기를 빕니다. 형제들이 내게 와서 그대가 진리 안에서 행한다고 하며 그대의 진실함에 대해 소식을 전해줄 때 나는 무척 기뻤습니다. 나는 내 자녀들이 진리 안에서 행한다는 소식을 듣는 것보다 더 큰 기쁨이 없습니다. 사랑하는 가이오, 그대는 형제들을 섬기는 일, 특히 나그네를 대접하는 일을 무엇이든지 신실하게 행하고 있습니다. 아멘. 친구들, 요한이 가이오에 무엇을 칭찬하는지 알겠죠? 보면 진리 안에서 행한다는 걸 칭찬하고 있고 그 진리 안에서 뭘 행하고 있어요? 형제 섬기고 나그네한테 잘 해주는 거예요. 나그네가 뭔지 알죠? 고향을 떠나 다른 곳에 잠시 머물거나 떠도는 사람. 자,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읽으면서 요한이 가이오를 많이 칭찬했는데 또 어떤 칭찬했는지 볼게요. 시작. 장로인 나는 사랑하는 가이오에게 편지를 씁니다. 나는 진리 안에서 그대를 사랑합니다. 사랑하는 가이오, 나는 그대의 영혼이 잘됨 같이 그대의 모든 일이 잘되고 강건하기를 빕니다. 형제들이 내게 와서 그대가 진리 안에서 행한다고 하며 그대의 진실함에 대해 소식을 전해줄 때 나는 무척 기뻤습니다. 나는 내 자녀들이 진리 안에서 행한다는 소식을 듣는 것보다 더 큰 기쁨이 없습니다. 사랑하는 가이오, 그대는 형제들을 섬기는 일, 특히 나그네를 대접하는 일을 무엇이든지 신실하게 행하고 있습니다. 아멘. 자, 왜 축복했는지 우리 그 다음으로 가볼까요? 자, 설명이 들어있어요. 자, 클릭. 자, 말씀 콩다. 여기에 설명이 있으니까요. 전도사님 읽어볼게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요한은 가이오의 영혼이 잘 되는 것 같이 그가 하는 모든 일이 잘 되었으면 좋겠다고 힘껏 축복해 주었어요. 가이오는 복음을 전하러 이것저것 돌아다니던 나그네들을 정성껏 대접해 주었어요. 다른 사람들이 그를 반대하고 나쁘게 말해도 하나님을 섬기는 마음으로 주의 사람들을 정성껏 돌보고 섬겨주었어요. 요한은 이런 가이오가 사랑스럽고 고마워서 힘껏 축복해 주었어요. 그래요. 요한이 가이오에게 너무너무 사랑스러워서 축복해 주었다고 말하고 있어요. 요한은 가이오의 영혼이 잘됨 같이 그가 하는 모든 일이 잘 되기를 축복했어요. 그러니까 가이오의 영혼이 너무너무 잘 되고 있다는 거죠. 말씀 순종도 잘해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람. 그것처럼 모든 일 잘 되기를 축복하고 있다고 말하고 있네요. 자, 그 다음 클립. 요한을 인터뷰해 보세요. 오, 지금 여러분이 요한이 되어가지고요. 아니, 여러분이 인터뷰하는 거예요. 요한에게. 자, 여러분 읽고 전도사님 답을 한번 해볼게요. 어떤 내용이 들어갈지 생각을 하면서 요한을 인터뷰해 보세요. 자, 그럼 답을 쓰기 위해서는 먼저 오른쪽에 아까 읽었던 내용이 있으면 더 좋겠죠? 자, 여러분 인터뷰하는 것처럼 여러분이 직접 읽는 거야. 시작. 요한, 지금 가이오에게 편지를 쓰는 이유는 무엇인가요? 요한이 가이오에게 편지 쓰는 이유가 뭔 것 같아요? 자, 답을 한번 써볼까요? 뭐 하기 위해서? 나는 가이오에게 축복하기 위해서 편지를 씁니다. 뭐라고요? 네, 요한이 가이오가 너무 잘해서 요한을 축복하기 위해서 편지를 썼다고 그렇게 말했어요. 자, 그럼 두 번째. 여러분도 같이 읽는 거예요. 시작. 가이오가 어떤 사람이라서 그렇게 흐뭇해하시나요? 친구들, 아까 가이오가 어떤 사람이라고 했는지 읽으면서 생각해 보았죠? 네, 뭐라 그랬어요? 진리 안에서 행한다. 진리 안에서 행한다는 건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한다. 그런 말이에요. 그리고 특별히 어떤 말씀이에요? 형제를 섬기는 일, 나그네를 대접하는 일을 너무너무 잘하고 있다는 거죠. 자, 이걸 한번 써볼게요. 어떤 사람이라서? 말씀에 순종을 잘하고 있어서. 그 구체적으로 뭐예요? 형제를 섬기는 일, 도와주는 것들 말하는 거예요. 그리고 나그네를 대접하는 일을 너무 잘해서 이 요한이 가이오에게 축복해 주는 거예요. 와우, 멋지지 않아요? 자, 우리 친구들, 여러분도 하나님의 축복을 받고 싶죠? 하나님이 오늘 나에게 보낸 편지. 그러면 요한이 이렇게 가이오에게 축복하고 가이오가 이런 삶을 살았는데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뭐라고 말하는 것 같아요? 전사님은요, 하나님 전사님한테 이렇게 말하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 생각해 보세요. 아, 네, 이렇게 썼어요. 뭐라고요? 혜경아, 하나님의 말씀을 많이 아는 것도 좋지만 말씀에 순종하는 모습이 더 이쁘단다. 그래서 실천하는 삶을 살아라고 하나님 저한테 말하는 것 같아요. 친구들은 뭐라고 말하는 것 같아요? 궁금하네요. 자, 그러면 그 다음 한번 가볼게요. 자, 말씀 슈. 우리 친구들 여러분 이야기하는 거예요. 부모님이나 교회 선생님에게 어떤 칭찬을 받고 싶나요? 오, 와우. 우리 친구들은 어떤 칭찬 받고 부모님이 여러분을 뭐라고 칭찬하면 좋겠어요? 교회 선생님이나 전도사님이 여러분에게 뭐라고 칭찬하면 좋겠어요? 전도사님은 내가 전도사님이니까 목사님이나 아니면 다른 선생님들에게 받고 싶은 칭찬 해볼게요. 써볼게요. 전도사님 첫 번째로는 설교 말씀에 은혜 받았다는 말이 참 위로가 되고 그런 칭찬 받고 싶어요. 두 번째로는 <laughs> 전도사님이 이렇게 썼어요. 설교 말씀에 은혜 받았어요. 감사해요. 이런 거. 두 번째로는 하나님의 영, 성령이 충만하신 것 같아요. 전도사님은 이렇게 말하는 것을 듣고 싶어요. 칭찬받고 싶어요. 자, 친구들은 어떤 칭찬받고 싶나요? 자, 이번 주 미션. 자, 전도사님한테 저 큐티 했어요 라고 카톡 보낼 때 여러분이 할 건 뭘까요? 네, 전도사님한테 여러분이 부모님이나 선생님, 교회 선생님, 그리고 전도사님한테 받고 싶은 칭찬, 칭찬 받고 싶은 것을 한번 받아 써보세요. 그래서 그렇게 칭찬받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 칭찬받고 싶은 대로 그렇게 행동을 해야겠죠. 전도사님은 말씀에 은혜 받았어요 하기 위해서는 열심히 말씀을 여러분을 위해서 준비해야겠죠. 두 번째로는 성령이 충만하신 것 같아요. <laughs> 이 말 들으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정말 기도 많이 하고 성경 많이 읽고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는 삶을 많이 살아야겠죠? 우리 친구들은 어떤 모습인지 한번 적어보고요. 전도사님한테 알려주세요. 그러면 선물이 팡팡팡 다음 주에도 갈 거예요. 자, 그럼 우리 마지막으로 기도하기. 같이 한번 기도하고 마지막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마칠게요. 시작. 하나님, 하나님과 사람들에게 칭찬받는 멋진 하나님의 자녀로 자랄 수 있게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좋아요. 오늘도 이렇게 마쳤네요.
그래요. 우리 친구들 이 가이오 아저씨처럼 우리도 사람들에게 하나님께 칭찬받도록 열심히 노력해요. 자, 이번 한 주간도 친구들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칭찬받기 위해서 화이팅! 무조건 칭찬받기 위해서 하는 건 아니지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람, 사람들이 기뻐하는 사람 되기 위해서 일주일 동안 열심히 살아봐요. 친구들 다음 주에도 온라인으로 예배 드리는 거 알죠? 10시 20분에 교회 예배실에서 만나요. 참 중요한 거 있어요. 이번 주 수요일 날 여러분을 위해서 특별한 영상이 올라갑니다. 성경 이야기 영상. 자, 그러면 친구들 일주일 더 안녕. 나는 예수님이 좋아요.